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 지금 완전히 지금 어두컴컴하네요. 날씨도 그나마 최근에 갑자기 제일 좋은 날씨고, 어, 차도 지나가고 막 사람도 없고, 어, 좀 무시무시한, 그죠? 지금 요 후레쉬 끄고 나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요즘, 요즘 이제 나이가 조금 드니까 그런지 건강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이 되고, 어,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 때 좀 건강하게 살다가 죽고 싶다, 뭐 그런 생각과, 어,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까, 이런 생각이 요즘 제가 가장 큰, 어, 화두입니다. 어, 어떻게 돈을 벌까 이런 <laughs> 생각은 전혀 안 들고요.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하게 살까 하는 생각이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인데, 그러다 보니까 시장을 조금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약간 멀리 했는 게 이제, 이제 뭐 며칠밖에 안 지났지, 그죠? 그동안은 시장 가까이에서 제일 최일선에서 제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매매를 하긴 합니다만은 매매 주식 투자라는 거에서 한 발짝 이렇게 뒤로 물러나 있습니다. 예, 물러나서, 어, 뭐 어떤 게 더 좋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요. 요즘은 제가 주식 생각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요게 한 일주일쯤 됐지, 그죠? 예, 일주일 정도 됐고, 어, 주식 생각을 워-, 원래 제가, 어, 원래 제가 좀 그런 사람이었죠. 예, 뭐 여러분들 중에서 좀 공부 많이 하신 분들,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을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여러분보다 제가 공부를 훨씬 더 안 했거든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원래 공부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어, 공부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싫어서 만들었던 게 기법이고 이러니까요. 그래서, 어, 원래 공부 안 하는 사람이지만, 어, 그래도 요 근래는 또 그 중에서도 또 더, 더욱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들지 않는, 어, 시장도 보기 싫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래서 지금 계속, 어, 지금 한가할 때, 뭐 좀 바쁠 때는 저도 제가 이, 어, 일을 해드려야 되니까 좀 해드리고, 지금처럼 좀 한가할 때, 일 년 중에 이렇게 한가한 날이 칠월달 한 달하고 지금 요번 달이 두 번째죠. 어, 요번 달도 바빴습니다. 바빴고 이제 조금 한 일주일쯤 안 되게, 어, 저번 주, 이번 주네, 그죠? 어, 이번 주 초부터 해가지고 조금 한가했는데, 이렇게 한가한 날이 일 년 중에 어, 작년 시월 달부터 해서 이제, 이제 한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됐네요. 칠월 달 한 달하고 그 다음에 이번, 이번 주 이렇게 좀 한가할 때, 어, 여행도 좀 다니고 좀 하고 싶은 거를 막 해야 나중에 또, 또 얽매여 가지고 매매를 하든지 할 때 좀 이렇게 돌아다니고 싶다 하는 생각이 조금 줄, 좀 줄어들겠죠. 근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시간만 되면은 밖에 나가서 바람 쐬고, 시, 시간만 되면은 지금처럼 어디 정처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게 좀 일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뭐 그러면서 제가 놓치지 않고 있는 거는, 어, 항상 시장에 대한, 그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한, 어, 생각인데요. 어, 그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절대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제 밥벌이다 보니까, 어, 저도 저 매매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음, 사람이 욕심이 좀 있어야 매매도 하고 또 돈도 벌고 또 돈을 벌어서 펑펑 쓸어 댕기고 할 건데, 이 전제 조건 자체가 조금, 조금 없어져 버렸는 게, 돈을 벌어서 뭐하노 이런 생각이 요즘은 좀 많이 듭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벌어서 쓸 일도 별로 없는데, 어, 많이 벌어서 뭐 하겠나 싶기도 하고요. 또 방금 또 저 통화를 한번 했지만 돈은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지, 그죠? 네, 많을수록 좋습니다. 예, 많을수록 당연히 좋죠. 근데 내가 어릴 때 또는 부모님이 굉장히 저에게 많은 유산을 남겨놓고 떠나신 게 아니라 내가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 같으면 돈이 많을 수가 없죠. 예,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자기가 일하는 만큼, 아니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일하는 거에 반밖에 못 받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하는 만큼 받는 거죠. 자영업이잖아요. 제가 하는 만큼, 내가 잘하면 좀 더 벌어가고 못하면 조금 적게 벌어가는 완벽한 자영업자인데요. 하, 그 하루하루가 사실은 살얼음판이지, 그죠? 예, 여러분들 보기에는 여러분 인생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입니다. 아침에 항상, 어, 장이 끝나고 나면 항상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나 다음날 걱정하고 있고, 또 그날 무사히 끝나고 나면은 또 다음날 걱정하고 있고, 그러다가 조금 적게 벌면은 적게 벌었다고 아쉽고, 많이 벌어도 그렇다고 해서 기분 좋은 것도 없고, 항상, 어, 이렇게 자영업자들은 이렇게 쫓겨다니는 거지, 그죠?
저도 가만히 보면은 이제 야간장 매매를 요즘 근래 안 하다가요, 잠깐 지켜보다가 분위기 안 좋으면 안 했거든요. 안 하다가 이제 시간을 옛날처럼 이제 뭐 빠르면 십 분, 늦어도 한 시간 이내에 어, 충분히 이렇게 수익이 날 거라는 걸 눈에 보이더라도 그 시간 안에 돈을 못 벌면은 아, 내 몫이 아니구나 하고 그냥 일어나 버리거든요. 근데 운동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딱 보면은 아, 요거 들고 있었으면 한 이십 퍼센트 먹었을 텐데 하는 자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만 한 오백만 원만 질러 가지고 그냥, 그냥 보유를 해버리든가 아니면 매도 걸어 놓고 그냥 운동 갔다 오면은 전부 다 백만 원씩 수익 나 있을 텐데, 그렇게 한 달에 한 다섯 번만 하면은 한 오백만 원 벌 텐데, 근데 저는 뭘 사놓고 가만히 보고 있지를 못해요. 예, 안 볼 수가 없어. 안 볼 수가. 그게 뭐 나중에 천만 원 되든 이천만 원 되든 모르겠고요. 내 눈앞에서, 내가 보는 앞에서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어, 또 사왔자 후회만 될 거고, 또 그래가지고 자리에 앉아 가지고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또 눈 빠지게 또 백만 원 먹으려고 쳐다보고 있으면 백만 원은 벌 수가 있는데 제 몸은요 굉장히 망가져요. 그래서 저는 보유도 굉장히 짧게 하고 매매도 되게 짧게 하고, 그리고 수익 나면은 더 이상 매매하지 않고 그냥 그걸로 만족을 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요즘 날씨가 그런지 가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되게 극단적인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극단적인 것 같아요. 예전도 제가 매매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매매를 관심도 없었고 그냥 하루에 한 십 분, 이십 분 매매하다가 끝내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도 더 몇 배나 더 극단적으로 매매를 좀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들어갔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거 먹어야 될 자리가 맞는데 그래서 살짝 들어가 봤는데 뭐 손실이 조금 난다든지, 그죠? 뭐 물론 그런 자리도 좀 있으면 다 수익 나긴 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잡은 자리가 최저점, 최저점이어야 되는데 거기서 한두 티 왔다 갔다 해버리면은 좀 마음 상하거든요. 그러면 아이고 그냥 뭐 부자 되겠다고 그러냐 생각을 하고 그냥 매매를 접, 접어버립니다, 저는. 이제 아마 마지막 여행을 제가 원래, 원래 마지막 여행을 어, 이제 계획 중인데요. 아, 해외로 갈까 아니면 국내로 갈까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결국 이렇게 고민하다가 못 가겠다 싶어서 그냥 국내로 어디 한 군데 잡아 가지고 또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가든가 차를 타고 여행을 가든가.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예, 벌판 있잖아요. 이런 벌판이에요. 이런 벌판에서 그냥, 어, 난로불 아니지, 장작으로 불 피워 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싶어요. 그게 뭐 숯불구이라고 하는데, 그죠? 뭐 여러분들이야 뭐 회식하면 맨날 먹는 거지만은 저는 회식하는 게 없으니까 이제 뭐 사 먹으면 돼요. 집에 고기도 상당히 많고요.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근데 그래 먹는 거 말고 정말 이런 데서, 이런, 이런 야외에서, 그죠? 나무까지 주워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딱 이제 고기 프라이팬 말고요, 그냥 나무 같은 데 꽂아 가지고 살짝 거슬려 가지고 기름기 잘잘 흐를 때, 그럴 때 한번 딱 먹으면 또 그 맛이 또 인생에 또 사는 맛이 아닐까. 예, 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런 야외에서 불 피우다가 불 나면은 큰일 나지, 그죠? 화재 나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생각은 아니고요. 어, 조그만하게 아무도 없는, 산도 없고 이렇게 나무 마른 가지도 없는 이런 데 가시, 가가지고 이번에는 고기를 좀 사가지고 그냥 그쪽에서 숯불 고기로 한번 다 구워 먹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여행이 목적이 아니라 그냥 숯불 구이가 목적이죠. 생각해보면 참, 그죠? 인생 참 편하게 산다, 그죠? 남들은 정말 열심히 일하고 사는데 일도 안 하고 매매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그렇게 십몇 년 동안 먹고 사는 거 보면 참 신기하지, 그죠? 예, 저도, 저도, 저는 이게 생활이니까 여러분들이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또 뭐 씻고 자고 하듯이 저도 이게 생활이니까 뭐 신기한 것도 없고 그렇게 뭐 대단한 것도 없고, 대신에 하나는 있습니다. 예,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람은 돈도 중요하고, 어, 뭐, 뭐, 뭐 직업도 중요하고 체면도 중요하고 위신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라 생각하거든요. 건강을 자꾸 챙기는 사람의 특징은 건강이 좋지가 않은 사람이죠. 그 저도 되게 건강한 사람 축에 드는 사람인데, 그런데도 나이가 좀 드니까 확실히 십 년 전보다는 몸이 훨씬 안 좋고요. 예, 이십 년 전보다도 뭐, 뭐 몸의 기능이 반밖에 안 된다는 느낌도 들고, 요즘도 옛날처럼 더 열심히 운동하고 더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지만 그 옛날 같은 그런 신체 구조, 뭐 철근도 씹어 먹을 정도의 위장력 이런 것도 다 사라져 버리고, 이제는요 음식 조금만 먹으면 소화 안 돼 가지고 뭐 더부룩하고 뭐, 뭐 보통 그러네요. 가끔씩 비 오면은 목도 뭐 좀 아프고 허리도 좀 아프고 무릎도 좀 쑤시고 이런 거 보면 이제 어, 옛날처럼 막 즐기면서 살 수는 없고 그냥 조심스럽게 좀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게 되는데, 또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는 사람이 또 늙어버리는 거죠. 예, 늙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안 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데도 나날이 늙어가는 모습을 보면 어, 조금 서글프다는 느낌도 좀 듭니다. 이제 사십 대 중반이면은 어, 이제 권태기도 올 때가 되었고, 자, 우울증이 조금 올 때도 되었고, 그죠? 자기의, 자기가 늙었다는 거에 대해서 됐고, 뭐 그런 얘기를 누군가 하길래 어, 저는 야, 그런 게 어딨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바쁘게 사는 사람들은 지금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할 수 있지만, 어, 저처럼 한가하게 사는 사람들은 좀 이런 게 좀 빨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중공업도 댕기고 일도 하고 했던 이유가 사람들하고 어울려 댕기면서 그냥 막 스트레스도 좀 받고 머리도 좀 쓰고 육체적으로도 좀 일을 하고 이렇게 생활하는 게 사람이 살기에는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그렇게 평생을 사실 노가다 하고는 관계없이 살아왔다가 그냥 한번 가서 일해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머리 쓸 일도 없고 맨날 일하니까 주말도 없고 일하니까 참 돈도 돈이지만은 사람이 쓸데없는 생각을 안 하게 되더라고. 저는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쓸데없는 시간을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어, 그 쓸데없는 생각들이 저한테는 사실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이죠. 사람은 사실 좀 머릿속에 생각이 좀 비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항상 웃고 다니고 즐겁게 살 수 있는데, 생각이 많아지고 어, 또 고민이 많아지면은 이제 사람은 조금씩 늙어가게 되어 있고, 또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있고, 그걸로 인해서 스스로 괴로워하게 되고 뭐 이런 거 아닐까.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가장 큰 원인은 가을이겠죠. 가을은 남자의 계절입니다. 아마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중에 일 년 중에 딱 생각하는 때가 딱 가을인데, 딱 지금이 제일 좋은 가을 시즌이거든요. 추우면은 밖에 나가지를 못할 텐데 날씨는 훈훈하게 따뜻하고 지금 밤인데도 별로 춥지도 않고 정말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밖에 날씨가 햇빛이 비치면은 시원한 바람과 함께 불어오는 햇빛, 거꾸로입니까? <laughs> 어쨌든 아, 날씨도 좋고 화창한데 커피탑에 앉아 가지고 어, 매면하고 있으면 사람이 서글프죠. 네, 매일 똑같은 쳇바퀴 돌듯이. 사람은 로봇도 아니고 부속품도 아닌데 매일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나면 하루 지나가고, 또 다음날 또 일어나서 하루 하고 하루 하고 또 있으면 또 지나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천 일, 이천 일, 삼천 일 지나다 보니까 나이는 계속 먹어가는데 기력은 점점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자기의 체력이 옛날보다 못하다는 뭐 그런 부분이라든가 외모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자기도 모르게 약간 비관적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제일 큰 게 겨울이라서 그럴 것 같아요. 겨울이 올 것 같아서. 근데 막상 겨울이 오면은 또 이런 생각 없거든요. 근데 겨울이 오면은 추워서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헬스 하나 끊어 가지고 헬스장 다니면서 또 룰루랄라 놀러 댕기, 놀러는 못 댕기겠지만 주말에나 한 번씩 자전거 타고 가고 요렇게 또 보내다 보면 또 봄이 오고 여름이 오겠죠. 근데 원래 여름은 뭐 덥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 정도로 빨리 지나가 버려 가지고 어 정말 너무 뭐 너무 빨리 지나가는 바람에 여름을 느낄 틈이 없었고, 근데 지금 이제 이 가을이 참 우리가 운동하기도 좋고 밖으로 돌아다니기도 제일 좋은 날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 이제 십일월 삼일 정도쯤이면 다시 시크릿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될 텐데, 그 전에 며칠 남았는 동안에 뭐 돈 이십만 원, 사십만 원 뭐 벌면 뭐 하겠습니까? 예, 벌어서 뭐 오늘 내가 그 돈 벌어 가지고 맛있는 소고기 사 먹을 것도 아니고 뭐 있으나 없으나 뭐 다 거기서 거긴데, 어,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긴 하지만은 뭐 있다고 해서 특별히 달라질 건 없죠. 그러니까 돈 몇 푼 더 버는 것보다는 이제 이 겨울이 오기 전에 가을을 좀 더 즐기면서 다가올 겨울을 대비하는 게 더 낫지 않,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하, 여러분들도 다 저랑 비슷한 생각인지 아니면 가을 되면 좀 서글퍼지고 생각도 많아지는 게, 어, 다들 그런 건지 아니면은 저만 그런지 모르겠네요. 어, 그냥 이제 가을도 오고 날씨도 좋고, 어, 조금만 더 지나면 되게 추울 것 같아요. 그죠? 이제 한 십일월 한 십 일만 지나면 추워서 밖에 못 나갈 것 같아요. 아침에도 보일러 틀어야 될 것 같고. 지금이 마지막 가을일 것 같은데요. 이천십구 년도가 예전에 제가 이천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라 그러면 막 비행기가 뭐 사람이 막 날라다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터미네이터가 와가지고 막, 막 인공지능이 막 세계를 지배하고 막 이럴 줄 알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안드로메다에 여행 갔다 오고 막 은하철도 구구 나오고 막 개뿔, 그죠?
이천십구 년 됐는데 아직 비행기도 못 날라다니잖아요. 아, 비행기에 자동차도 못 날라다니잖아요. 그죠? 자동차도 못 날라다니는데, 자동차도 밖에 밑-, 밑에 기다니지 지금 날라다니지 않잖아. 그러니까 아마 이천삼십 년 지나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그때도 암 걸려 죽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발전했다 그래도 거기서 거기일 텐데, 조금 더 이제 지금 마지막 가을, 이제 한 보름 정도 상관 남았는 가을 좀 사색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면서 또 겨울 오면은 밖에 나가기 힘들 테니까, 그죠? 그 전에 좀 재미난 거리 하나 만들어서, 어, 좀 즐겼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 이상한 쓸데없는 얘기만 좀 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정치도 관심이 없어졌고요. 조국 후보, 조국 장관이 이제 그만두고 나서부터는 저는 원래부터 여당 야당 이런 게 없었어요. 예, 뭐 애초부터 뭐 여당을 지원하는 그런, 그런 관심도 없어요. 어차피 그 말을 뻔하거든요. 걔네들이나 우리 주식시장의 메이저들이나 징그럽게 마찬가지거든. 근데 그 뭐 니 편 내 편 해봤자 둘 다 더러운 놈들인데, 둘 다 똑같은 놈들인데 누가 더 더럽고 누가 더 더러우냐 이건데, 그래봤자 저하고는 관계없는 얘기잖아요. 그냥 투표나 열심히 해주고 보고 아니다 싶으면 안 뽑아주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원래는 그래도 조국 장관 때문에 한 두어 달 동안 정치 생각에 조금 재밌었습니다. 좀 재밌었고 이제는 관심이 없어졌어요. 제가 생각했던 거는 조국인데 조국이 그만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또 관심이 사라져 버렸는데, 또 어떤 거를 또 흥미로 잡아서 주식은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리 해도 주식은 흥미가 안 생길 것 같아요. 저는 죽을 때까지 흥미해도 주식을 사랑하거나 흥미롭게 생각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만큼 재미가 없거든요. 아니 뭐 피가 튀고 맨날 피가 튀고 해골이 뛰어다니는데 무슨 그게 재미가 있겠어요. 목숨 걸고 하는 건데, 지면 목숨줄 날아가는 건데. 아, 하여튼 밤인데 즐겁게 보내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